아, 네, 줄거리.
자, 일, 이 번 질문.
저 일 번이요, 삼 번이요.
에, 일 번?
저는 삼 번이요.
<clears throat> 어?
아니, 근데 이게 꽤 어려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일 번에서 this psychological technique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적절한 거 몇 번 했어?
저 오 번이요.
오 번?
Criticizing kids who oppose their parents' opinion.
오 번 해석해 봐봐. Criticizing kids who oppose their parents' opinions.
비판, 비판하는
그치, 그들의 부모님의 의견에 oppose, 그치, 반대하는 아이들을 criticizing, 비판하는 것.
반대인 아이들. 후! 비판.
여기 이제 오 번이고 답은 삼 번이죠. Setting a limit on what kids can do. 네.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에 제한을 설정하는 것. <clears throat> 자, it can be difficult. 어려울 수도 있다. 가주어죠. 자, to make young children eat vegetables. 자, 진주어가 나와 있는데 이거 make 사역동사입니다. 그래서 young children, 어린 아이들이 eat vegetables, 채소를 먹도록 만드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다. Some parents, 몇몇 부모님들이 have found, 발견해왔다 that using reverse psychology 했네요. psychology가 뭐예요?
심리학.
심리학인데 어떤 심리학? reverse 했으니까 반, 그치, 반심리학이 되는 거죠.
반대.
반심리학을 사용하는 것이 makes it easier, 그것을 더 쉽게 만든다는 것을. 그러나 this method, 이 기법은 doesn't just work on picky eaters. Picky eaters가 뭐예요?
그거요. 그,
까다로운이라는 뜻이야. 까다로운.
아!
자, 까다롭게 먹는 아이들에게는 효과가 없다. 여기서는 효과가 있다라는 뜻. 작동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method니까 작동하다. 작동하지 않는다. 효과가 없다. It can also be used to make 했는데 자, 여기 중요한 게 나오네. Be used to 동사 원형. 무슨 뜻이지?
익숙하지 않고 하고 사용되다.
뭐뭐하기 위해. 그치, 뭐뭐하기 위해 사용되다. 자, 뭐하기 위해 사용될 수도 있대요. 그것은 아이들이, 이것도 사역동사 나왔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 나왔습니다. 아이들이 clean up their toys. 그들의 장난감을 <clears throat> 정리하도록, 아니면 clean go, 이게 병렬 구조죠. 자, 아니면 go to bed on time, 제 시간에 잠을 자러 가도록 만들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다. 자, 핵심은 is something called re reactance라고 불리는 것이다. 핵심은 reactance의 뜻이요?
반발.
반발이라고 불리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is basically our desire to protect our freedoms. 우리의 자유를 보호하기 위한 기본적인 우리의 뭐다? 열망이다. When someone tries to limit, 누군가가 제한하려고 노력할 때 what we can do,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자연스럽게 저항한다. 그러므로 parents might say, 부모님들은 말할지도 모른다. You can have any broccoli. 너는 어떠한 브로콜리도 먹을 수 없어.
브로콜리.
브로콜리.
Do you do like
먹는 브로콜리.
어.
broccoli?
자, 아이들이 이것을 들을 때 they feel, 그들은 느낀다.
브로콜리?
Their freedom, 그들의 자유가 has been taken away, 뺏겼다고. 속이는 거지, 엄마들이.
네.
근데 저걸 속는 애들은 몇 살, 몇 살인데 저걸 속아요?
음. 뭐 애들이겠지 뭐.
저희도 애들인데요.
니네는 청소년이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오 번은 아니죠. 오 번은 아니고 삼 번 이해되시나요?
네.
넘어가요?
네.
네, 넘어갑시다 그러면. 자, 그 다음 몇 번이었지?
사 번.
삼 번,
삼 번. 삼 번하고 사 번 합시다. 주제를 틀렸어. 주제 몇 번 했는데 이거.
사 번이요.
사 번 해석해 볼까요? 자, methods of showing cultural differences through language. 언어를 통해.
언어를 통해 문화 차이를 보여주는 방법.
그치. 자, 답은 삼 번이라네. 해석해보자. The difficulty of translating one language to another. 한 언어를 다른 언어로 번역하는 것의 어려움. At atoll은 환상산호섬이 뭐야, 씨. 자, the inhabitants of a small atoll called 뭐냐 이거? 아이팔릭이라고 불리는 작은 환상 뭐라고? 환상 산호섬의 거주자들은 사용한다. 어, loose라는 단어를 for the feeling, 감정. 자, 어떤 감정? 누군가가 경험하는 감정을 위해서. When harm appears, 했죠. 해로움이 to be imminent, 금방이라도 즉 임박한 것처럼 보일 때. 자, appear to는 seems to랑 똑같아요. 뭐뭐처럼 보이다. 나타나다라는 뜻도 물론 있지만 어, 뭐뭐처럼 보이다.
Seem to.
자, 그래서 imminent 하면 임박한.
임박?
자, at first glance, and glance 뜻이 뭐지? 힐끗 보다.
힐끗 보다.
그래서 이 at first glance 하면 언뜻 보기에 이렇지. 언뜻 보기에.
자, loose는 여기서는 seem to로 나와 있네요. Seem to be the equivalent of the English word fear. 영어 단어인 fear, 두려움이라는 단어와 뭐 하는 것처럼 보인다? Equivalent.
동등하다.
어?
동등하다.
어, 동등한 것처럼 보인다. 즉, 동등한 것, 상응하는 것. 상응하는 것. 자, however, 그러나 this is not quite correct. 이것은 꽤 정확한 것은 아니다. As loose, loose가 can also describe, 묘사, 또한 묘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예전은 because를 얘기하는 거네요. How a mother feels, 엄마의 기분이 어떨지. When her child dies, 그녀의 아이가 dies, 뭐 할 때? 죽었을 때.
어?
In English, 영어로 sad라는 말은 far more likely to be used in this situation than fearful. 두려움이라는 fearful보다는 이 상황에서 사용 더 많이 사용될 것 같다. 그래서 비교급 나오고 비교급 강조부사 나오죠? 뭐는 안 된다? very는 안 된다. Additionally, 게다가 the word matagu라는 단어는 is used, 사용된다 by the islanders, 그 섬 사람들에 의해 to refer to situation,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 that may cause loss, loose를 유발하는 상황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loose한 상황을 matagu라고 하나 봐.
Loose.
자, 그것은 비슷한 것처럼 보인다. To the term, 용어 social anxiety, 사회적 걱정, 근심이라는 용어랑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한번 보면 그 번역은 is less than ideal, 이상적인 것보다는 덜 이상적이다지. 자, 그래서 계속해서 뭘 얘기하고 있어? 삼 번 얘기하고 있죠. 방법을 얘기하는 건 아니죠. 문화적 차이점의 방법을 얘기하는 건. 이해됐어요?
근데 왜 어려움이에요?
제대로 묘사할 수 없대잖아, 영어로는.
Sad가 있잖아요.
좀 다르대잖아. 사용할 것 같다. 근데 게다가 어디 갔어? 사용할 수 있다. Loose는 이런 걸 사용할 수 있다. 근데 영어에서 sad는 fearful보다는 이 상황에서는 더 사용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 Loose는 fear라는 뜻이 있는데.
예. 그럼 다른 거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니라?
더 읽어봅시다. 자, matagu는 unlike social anxiety와는 달리 can also describe, 또한 묘사할 수 있다. Encounter with a ghost 죠. Ghost 유령과 encounter 뭐 한 거?
마주치다.
마주친 것을. One reason for these differences, 이 차이점들에 대한 한 가지 이유는 is that English, 영어가 focus on the quality and intensity of emotions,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다. 어디에? Quality, 질과 intensity, Intensity
모르겠어요.
강도. Intense가 강도. 즉 emotion 감정의 감정의 질과 강도의 세기 얘기하는 겁니다. 세기. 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이 초점을 맞춘다는 것이다. 이유는 저 아이팔리크의 언어는 반면에 반면에 자, focuses 초점을 맞춘다. The origins emotions 죠. 감정의 기원, 근원에 초점을 맞추고 context in which they occur 그들이 발생하는 맥락에 영향을 어, 초점을 맞춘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in which입니다. Occur는 자동사라서 뒤에 목적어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in이 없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죠. 어, 이러면 안 되고 이거는 관계부사 where로 바꿀 수가 있죠. 필기해. 사 번이 안 된다는 건 알겠어?
네.
어. 삼 번이 맞잖아. 그러면 일 번 cultural differences in parenting method 됐죠? 양육 방법에 parenting 양육하는 그 양육 방법의 문화적 차이고 the origins of culturally universal human emotions. 자, 문화적으로 보편적인 universal 보편적인 자, 인간의 감정의 기원, 근원을 얘기하는 거고 오 번 effective ways to differentiate subtle meanings of languages. 자, 언어의 미세한 의미를 언어의 미세한 의미를 구별하는 효과적인 방법 이렇겠죠. 됐어요?
네.
사 번은 몇 번 했어?
저 사 번이요.
사 번에 사 번 해석해 볼까?
네.
자, exciting new trends in agricultural technology. 농업 기술에 있어서 흥분되는 새로운 트렌드. 이게 사 번이고 삼 번 The shrinking and aging the farming workforce. Workforce의 뜻이 뭐예요? 노동력이라는 뜻입니다. 음. 자, 농업 노동력의 줄어듦과 자, 노화, 노령화라고 보면 되겠죠? 자, although 비록 agricultural productivity는 농업의 생산성이 has rapidly 빠르게 increased 증가했을지라도 over last century 지난 세기에 the amount of people involved in farming 자, 농업에 수반된 사람들의 양은 수는 has not remained sizable 했죠. Sizable 했으니까 뭐예요?
음,
남아있진 않다, 유지되진 않다. Sizable 상당 규모의, stable 안정적인. 자, 예를 들어서 캐나다는 has plentiful crops 했죠. 많은 작물을 가지고 있지만 the number of farmers living there, 거기서 살고 있는 농부들의 수는 has decreased, 감소해 왔다. about seventy-five percent, 칠십오 퍼센트 약 천구백사십 년대 이후로.
네.
자, 이러한 downward, 이러한 downward 했으니까 뭐야? 하락세는, 이러한 하락세는, 이러한 하락하는 트렌드는 continues 계속된다. because 왜냐면 젊은 사람들이 오늘날 would rather work 차라리 일을 하기 때문에 in city 도시에서 뭐라기보단 농장에서라기보다는. So unsurprisingly 놀랍지도 않게 the same trend 똑같은 트렌드가 is present 뭐한다? 존재한다 in many developed countries 죠. 많은 선진국에서 along with a steadily increasing average farmer age 죠. 꾸준하게 증가하는 평균 농부 연령과 연령에 따라 연령과 함께.
음.
여기까지 읽어도 답 나오지?
네.
어. 그래서 새로운 new trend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네.
자, 그 다음
칠 번.
칠 번. 어, 이거는 하지 마. 어휘는 하지 말고 한번 네가 살펴봐 그냥.
네.
어, 또
십 번.
십 번 봅시다. 자, 십 번에 글의 흐름과 관계없는 건데요. 자, 요것도 한번 잘 보세요. 몇 번 했어?
오 번.
오 번 했어? 자, as part of a scientific study, 네. 자, 과학 연구의 부분으로서, 뭐뭐로서. 자, cyclists were repeatedly asked 했죠. 음, cyclist들은, 자전거 선수들은 반복적으로 요구받았다. To ride their bikes. 그들의 자전거를 타라고 for one hour. 한 시간 동안. While rinsing their mouths with liquid. 액체로 그들의 입을 뭐 하는 동안에? 헹구는 동안에. 자, 이거 현재 분사죠. rinse가 헹구다라는 뜻이야. 자, 이건 접속사니까 생략할 수 있죠. 이거 분사구문입니다. Sometimes 가끔씩 the liquid was plain water. 액체는 평범한 물이었다. Other time 다른 때에 it was a solution. 그것은 해결책이었다. Containing carbohydrates. 죠. Carbohydrates를 포함한 carbohydrates는 탄수화물.
In both cases, 두 경우에 the cyclist, 자전거 선수들은 자, periodic, periodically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spit 뱉었다 the liquid 액체를 without swallowing any of it 그것의 어떠한 것도 삼키는 것 없이. swallow 삼키다. Despite the, despite this 이것에도 불구하고 there was 있었다 a striking difference 강력한 차이점이 있었다. 강력한. 자, 바로 in their performances 그들의 성적에서 when given 주어졌을 때 given 했죠. 자, carbohydration hydrate solution 음, 탄수화물 해결책이 주어졌을 때 instead of water 물 대신에 the cyclist performed two point five percent better. 자, 자전거 선수들은 수행했다 이 점 구 퍼센트 더 잘. 자, carbohydrates 탄수화물은 generally found 발견되는데 in foods 음식에서 such as bread and potatoes 빵과 감자들 같은 데서 발견되는데 are considered 여겨진다 part of healthy diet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의 일부분으로서 when consumed in moderate moderation 했으니까 뭐예요?
자,
적당히야. In moderation 적당히. 삼 번이죠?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야? 그냥 맹물보다 carbohydrate solution. 근데 이거는 먹은 것도 아니야. 어, 일단 물도 삼킨 게 아니라 다 뱉기만 했는데 탄수화물이 들어가 있는 물을 입에다 머금고 입에다 담고 있다 뱉었는데도 그냥 이 점 구 퍼센트가 더 성적이 좋았다는 건데 근데 갑자기 카, 탄수화물은 어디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 하죠. 사 번 읽어봅시다. As the carbohydrate, carbohydrates죠. 탄수화물이 절대로 enter their body 그들의 신체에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않았기 때문에 this difference 이 차이점은 can be explained 설명될 수 없다. 자전거 선수들에 의해서 having extra fuel to burn 여분의 연료 태울 여분의 연료를 가지고 있는. 우리가 운동할 때 에너지원이 되는 게 뭐죠?
탄수화물.
탄수화물이니까. 어. So later 나중에 studies using 엠알아이 scans, 엠알아이 스캔을 사용하는 연구가 보여주었다. That rinsing with carbohydrate solution, 탄수화물 솔루션으로 입을 헹구는 것이 was activating certain parts of the brain, 뇌의 특정한 부분에 뭐 한다고? 뇌의 특정한 부분에 활성화한다고. activate 활성화하다.
자, related to pleasure, pleasure and rewards. 저 즐거움과 보상과 연관된, 그냥 입에 머금고 헹궜는 데만 뇌에 어떤 작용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네.
음. 질문.
없습니다.
태윤이 또 없어? 자는 거 아니지? 자, 이거 다 풀면 오래 걸리니까 사 번까지만 일단 푸세요.